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투자 초보 탈출을 위해 꼭 알아야 할 투자의 모든 것, 투자집회 아나운서 신혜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 동안 함께 살펴봤던 내용들 기억나시나요? 공시도 함께 읽어봤었고요. 사업보고서도 꼼꼼히 살펴봤었죠? 최근엔 재무제표를 보면서 기업의 재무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재무상태표와 알짜 기업을 찾을 수 있는 손익계산서까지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기업에 투자할 때 앞선 내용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볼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요. 하지만 현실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도 꼼꼼히 보기엔 시간이 부족한 투자 초보자분들이라면 효율적으로 기업의 가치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한 애널리스트 리포트 읽기의 모든 것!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무엇인지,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중점적으로 보면 되는지 지금부터 제가 확 압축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애널리스트라는 단어를 종종 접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애널리스트란 국내외 금융시장 정보를 수집, 분석, 예측해서 자신이 소속된 금융회사 혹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투자에 대한 자문을 제공하는 증권분석 전문가, 금융투자 분석사입니다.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단어 그대로 각 증권사 리서치센터의 애널리스트들이 특정 산업과 기업 등의 전망이나 경영 활동에 대해서 조사하고 분석해 발표한 리포트를 의미합니다. 그 내용에는 애널리스트가 예측한 투자 의견, 목표 주가 등 투자자의 투자 판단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투자 지표로 참고할 수 있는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해당 기업에 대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꼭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럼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요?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각 증권사의 홈페이지, 또 국내 유명 포털 사이트 증권탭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일부 증권사는 자사 고객에게만 리포트 열람 권한을 부여하기도 하니까 이 점은 미리 참고해 두시면 좋겠죠? 이뿐만 아니라 한 번에 다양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을 볼 수 있는 한경 컨센서스 같은 사이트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FN가이드와 같이 투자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에서 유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법은 다양하니까 여러분에게 편리한 방법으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찾아보면 좋겠죠? 자, 그럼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리포트를 제공하는 증권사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구성 항목은 대체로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페이지는 보편적으로 리포트의 종류, 종목명과 종목 코드, 리포트의 제목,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 투자 의견, 기업의 영업 현황과 관련된 핵심 내용, 추천 사유, 그리고 주요 투자 정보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작성할 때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항목이 바로 리포트의 제목입니다. 마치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쓸 때 각 문항 제목에 많은 신경을 썼던 것과 같은데요. 리포트의 제목이 중요한 이유는 투자자들이 제목을 보고 내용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목은 애널리스트가 해당 리포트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마디로 정의한 부분으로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 그리고 투자 의견인데요. 목표 주가는 애널리스트가 판단해 추후 도달 가능한 적정 주가를 뜻합니다. 만약 현재 주가가 5만 원이고 목표 주가가 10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현재 주가보다 목표 주가가 2배가 높으니까 바로 투자를 해도 될까요? 아니요. 현재 주가가 목표 주가만큼 오를 것으로 생각해서 바로 투자하기보다는 리포트의 모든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 투자 의견은 뭘까요? 투자 의견은 리포트를 발행한 증권사 리서치센터에서 내놓은 종목 투자 의견을 말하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 중립, 매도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표기하게 됩니다. 다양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읽다 보면 대체로 매수 투자 의견을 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여러 이해관계에 따라서 매도 의견을 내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볼 땐 투자 의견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내용을 중심으로 다양한 표와 그래프를 참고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게 보다 중요합니다. 또 주요 투자 정보와 실적과 관련된 데이터 및 투자 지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요 투자 정보의 경우 정해진 규칙이 없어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마다 포함되는 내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적과 관련된 주요 데이터와 투자 지표도 앞서 살펴본 목표 주가와 같이 전망일 뿐이니까 100% 신뢰보다는 어느 정도 참고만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기업의 영업 현황과 관련된 핵심 내용 및 추천 이유에 관한 내용입니다. 해당 내용은 만약 투자 의견이 매수였다면 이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제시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항목 또한 많은 투자자들이 자세히 살펴보는 부분일 겁니다. 해당 항목의 내용을 통해 리포트가 신뢰할 수 있는 리포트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중요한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앞선 내용들을 바탕으로 애널리스트 리포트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해당 리포트는 2022년 1월 28일에 발행된 삼성전자 기업 리포트입니다. 기업 분석 리포트는 예시 이미지와 같이 기업명을 명시하고 있는데요. 만약 산업 리포트를 보게 된다면 전자장비 및 기기, 무선통신과 같이 해당 업종이 먼저 명시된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삼성전자라는 종목명과 함께 종목 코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종목명 아래로는 해당 리포트의 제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네요. 제목은 해당 리포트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의한 부분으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 그리고 투자 의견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목표 주가는 10만 5천 원이고 투자 의견은 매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목표 주가 아래의 표를 보시면 현재 주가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주요 투자 정보와 실적과 관련된 주요 데이터, 투자 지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왼쪽 내용은 기업의 영업 현황과 투자 의견에 따른 추천 이유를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해당 부분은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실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면 함께 살펴본 내용 외에도 다양한 자료들이 함께 첨부되어 있는데요. 이미지와 같이 해당 리포트와 관련된 다양한 그래프를 볼 수 있고요. 연간 실적 전망에 대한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리포트는 기업 탐방을 바탕으로 작성되기 때문에 영업 현황을 체크해 본 결과 영업 여건이 더 좋아져서 실적 전망이 변경됐다면 애널리스트가 측정한 전망의 전후를 비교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전 시간 동안 함께 살펴봤던 해당 기업의 재무제표도 확인해 볼 수 있고 마지막 장에는 투자자들에게 알려야 하는 compliance 내용과 함께 투자 의견 변동 내역 그리고 이에 따른 괴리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괴리율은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제시한 목표 주가와 현재 주가의 차이를 백분율로 환산한 지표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애널리스트 리포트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혹시 살펴보면서 궁금한 점 없으셨나요? 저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주의해서 살펴봐야 하는 목표 주가는 어떤 기준으로 산정되는 걸까요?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산정할 때 활용하는 몇 가지 방식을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애널리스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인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주가 수익 비율은 Price Earning Ratio의 약자를 활용해서 PER이라고도 하는데요. PER은 주가가 주당 순이익의 몇 배인가를 알 수 있어서 투자 판단의 지표로 활용됩니다. PER은 현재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주당 순이익은 당기 순이익을 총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입니다. 즉 PER은 주가가 그 회사 한 주당 수익의 몇 배가 되는가를 나타내는 지표를 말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척도로 서로 다른 주식의 상대적 가격을 파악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한 주에 2만 원 하는 회사 주식이 1년에 주당 2,000원의 순이익을 낸다면 해당 기업의 PER은 10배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PER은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과 비교해 주가가 어느 수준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인 거죠. 만약 동종업계 A, B 회사의 주식 가격이 동일하게 10만 원이고 A 회사의 주당 순이익이 10,000원, B 회사의 주당 순이익이 2만 원이라면 각각의 PER은 10배, 5배가 되는데요. B 회사에 비해서 PER이 큰 A 회사가 기업의 실적 대비 주가가 고평가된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PER이 높으면 기업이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높게 평가됐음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PER이 낮으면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낮게 평가됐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잠깐! PER 배수를 볼 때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PER이 낮다면 기업이 이익을 내는 것에 비해 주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보편적으로 PER 배수가 낮을수록 저평가돼 있어서 투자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PER이 낮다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기 좋은 저평가 기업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업에 따라 회사의 경쟁력 약화나 시장 환경 악화 등 근본적인 요인을 봤을 때 일시적인 저평가를 받는 게 아니라 적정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또 PER은 절대적으로 어느 수준이 높다, 낮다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산업 특성상 PER이 높은 군도 있고요, 낮은 군도 있기 때문이죠. 보편적으로 바이오주는 대표적인 성장주로 PER 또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ER을 비교할 땐 바이오 기업끼리, 반도체 기업끼리 이렇게 같은 산업군 내에서 비교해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주가 수익 비율 PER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지표를 활용해서 목표 주가를 산정하는 걸까요? PER을 이용해 개별 기업의 목표 주가를 산정할 땐 해당 기업의 PER과 그 기업이 속한 업종의 평균 PER을 동시에 비교하는데요. A기업의 현재 주가가 10,000원이고 PER이 3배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해당 업종의 평균 PER이 10배라면 A기업의 목표 주가는 업종 평균 PER을 해당 기업의 PER로 나눈 뒤 기업의 현재 주가를 곱한 값이 됩니다. 즉, A기업의 목표 주가는 33,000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주가 수익 비율을 통해 목표 주가를 산정하는 방법 먼저 알아봤는데요. 목표 주가를 산정할 때 활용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EV EBITDA. 상당히 어려워 보인다고요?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살펴볼게요.
여러분, 혹시 지난 시간에 배운 시가총액 기억나시나요? 시가총액은 주가와 상장 주식의 수를 곱한 값으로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기업의 총 가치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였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총 가치를 나타내는 지표가 또 있습니다. 이게 바로 EV죠. EV는 Enterprise Value의 약자로 기업 매수 시 매수자가 지급해야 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EV는 순부채를 반영한 실질적인 기업의 총 가치를 나타낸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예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만약 제가 A기업을 인수하려고 합니다. 이때 A기업의 한 주당 가격은 10,000원이고 총 유통주식 수는 10만 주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 A기업의 모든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 필요한 돈은 얼마일까요? 10억 원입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 A기업은 1억 원의 은행 대출금이 있었어요. 그리고 회사 법인 명의로 은행에 예금된 돈이 5천만 원이 또 있었는데요. 5천만 원으로 대출금을 상환하니까 5천만 원의 대출금이 남았습니다. 그럼 제가 실질적으로 A기업을 인수할 때 지급해야 하는 돈은 얼마일까요? 네, 바로 10억 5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A기업의 실질적인 기업 가치는 10억 5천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것처럼 EV는 기업의 총 부채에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제외한 값에 시가총액을 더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EBITDA는 무엇일까요? 제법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단어를 먼저 살펴보면 Earnings Before Interest, Taxes, Depreciation and Amortization의 약자입니다. 즉 이자 비용과 세금 그리고 감가상각 비용을 빼기 전에 이익을 의미하죠. 쉽게 말할 땐 영업이익에 감가상각비를 더한 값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앞서 살펴봤던 A기업을 봐볼게요. A기업은 얼마 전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기계를 3억 원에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출에서 여러 비용을 제외하고 나니까 총 5억 원이 남았다고 합니다. 이때 A기업이 구매한 기계가 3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감가상각비는 연간 대략 1억 원 정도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A기업의 영업이익은 5억 원에서 1억 원을 제외한 4억 원이 됩니다. 하지만 기계는 시간이 지나 노후될 수는 있어도 이에 따라 추가 금액이 들진 않기 때문에 감가상각비 1억 원은 실제로 지출이 되는 금액은 아닌데요. 따라서 A기업의 EBITDA는 영업이익 4억 원에 감가상각비 1억 원을 더한 5억 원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EBITDA는 기업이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수익성 지표로 활용됩니다. 그렇다면 함께 살펴본 A기업의 EV EBITDA는 몇 배일까요? A기업의 EV는 10억 5천만 원이었고 EBITDA는 5억 원이었으니까 A기업의 EV EBITDA는 대략 2배가 됩니다.
EV EBITDA가 2배 정도 된다는 건 해당 기업을 현재 시장의 가격으로 매수했을 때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의 2년간의 합이 투자 원금과 같게 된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EV를 EBITDA로 나눈 값, 즉 EV EBITDA는 기업의 실제 가치가 영업활동을 통해 창출한 이익의 몇 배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지표가 됩니다. EV EBITDA는 배수가 낮다면 기업의 주가가 저평가돼 있지만 영업 현금 흐름이 좋다는 걸 의미하고요. 반대로 배수가 높다면 기업의 영업 현금 흐름에 비해서 기업의 주가가 고평가돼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애널리스트는 이러한 EV와 EBITDA를 나눈 값을 활용해서 기업의 적정 주가를 판단하는 데 사용하곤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이 있습니다. PER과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하는데요. PBR은 Price Book Value Ratio의 약자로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눈 값을 의미합니다. PBR은 주가가 순자산에 비해서 한 주당 몇 배로 거래되고 있는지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만약 PBR이 1이라면 특정 시점에서 주가와 기업의 한 주당 순자산이 같은 경우고 이 수치가 낮을수록 해당 기업의 자산 가치가 저평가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PER, EV EBITDA, PBR 외에도 목표 주가를 산정하는 데 활용되는 기준들이 몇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먼저 기업의 미래 예상 실적을 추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산출한 초과 이익을 통해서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잔여이익 모델이 있습니다. 잔여이익 모델은 RIM이라고도 부르는데요. RIM은 기업이 향후 벌어들일 수 있는 초과 이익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 목표 주가에 반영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난 시간에 배운 자기자본 이익률 ROE가 있습니다. ROE는 기업이 자기 자본을 활용해서 1년간 얼마를 벌어들였는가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수익성 지표였는데요. ROE가 높은 종목일수록 주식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투자 수익률을 높여준다고 볼 수 있어서 투자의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총자산 순이익률 ROA입니다. ROA는 Return on Assets의 약자로 기업의 총자산에서 당기 순이익을 얼마나 올렸는지 가늠하는 지표인데요. 기업의 일정 기간 순이익을 자산 총액으로 나누어서 계산한 수치로 특정 기업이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했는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렇게 목표 주가를 산정할 때 활용되는 다양한 지표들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함께 예시 이미지를 통해서 오늘 배운 내용들 되짚어 볼게요. 해당 리포트는 앞서 살펴본 2022년 1월 28일에 발행된 삼성전자 기업 리포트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살펴봤던 지표 PER을 살펴볼게요. PER은 현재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해당 리포트에 따르면 PER은 2020년도부터 2023년까지 점점 작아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PER이 낮을수록 주가는 기업이익 대비 저평가돼 있다고 말할 수 있었던 점 모두 기억하고 계시죠?
여기서 잠깐! 각 연도 뒤에 있는 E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E는 애널리스트, 즉 증권사의 추정치라는 의미니까요. 다음에 또 다른 애널리스트 리포트에서도 보게 된다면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EV EBITDA 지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지표는 기업의 실제 가치가 영업활동을 통해 기업이 창출한 이익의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였는데요. 해당 지표도 낮을수록 기업의 주가는 비교적 저평가되고 있으나 기업의 영업현금 흐름은 좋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살펴봤었던 PBR과 ROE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눈 값이었던 PBR과 기업의 수익성 지표였던 ROE 또한 각각의 수치가 나타냈던 의미를 생각해보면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꼼꼼히 살펴본다면 추후에 투자 판단을 하실 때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구성하는 항목은 무엇인지, 목표 주가를 산정할 때 활용되는 주된 지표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신뢰할 수 있는 리포트를 찾아야 한다는 것. 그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관심 있게 보다 보면 같은 기업이더라도 목표 주가가 종종 바뀌면서 리포트가 수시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애널리스트가 수시로 리포트를 냈다는 것은 즉 그 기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애널리스트가 수시로 리포트를 작성한다면 그만큼 많은 고민을 했다는 증거니까 비교적 신뢰할 수 있겠죠. 또 애널리스트는 본인의 투자 의견에 따른 이유를 리포트에 작성하는데요. 이때 각기 다른 내용의 이유를 최소 2가지 이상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유가 다양한 수치와 근거를 활용해서 더욱 객관적일수록 더 신뢰할 수 있는 리포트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기업 리포트를 보시기 전에 산업 리포트를 먼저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만약 삼성전자, SK하이닉스와 같은 기업에 관심이 있다면 반도체 산업에 대한 리포트를 먼저 살펴보는 것인데요. 산업 리포트에서는 해당 산업의 배경, 트렌드, 최근 value chain 등 폭넓은 맥락과 흐름을 이해할 수 있어서 추후 기업 리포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기업 리포트를 읽는 데 도움이 되는 산업 리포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해당 산업 리포트는 2021년 12월 22일 게임 산업에 관한 리포트입니다. 리포트의 가장 상단에는 리포트의 제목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투자 의견과 더불어서 앞서 배운 PER에 대한 내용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매수 추천 사유를 볼 땐 객관적이고 충분한 근거가 있는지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왼쪽에는 NFT와 P2E 시장과 같이 게임 산업과 관련 있는 이슈, 트렌드 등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산업 리포트는 관심 있는 기업의 산업과 트렌드 등의 넓은 맥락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기업 리포트를 보시기 전 산업 리포트를 꼼꼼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기업 리포트와 산업 리포트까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만약 중소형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다수의 업종 담당 애널리스트가 커버하는 종목일수록 유망한 주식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투자.zip 압축해볼게요. 첫 번째, 효율적으로 기업 가치를 파악하고 싶을 땐 다양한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찾아보고 각 항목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라. 두 번째, 애널리스트의 투자 의견은 이유가 구체적이고 객관적인지 살펴보고 목표 주가를 볼 땐 목표 주가 산정에 활용된 투자 지표와 각 지표의 의미를 반드시 파악하라. 세 번째, 투자 유망 종목을 찾고 투자 판단의 지표로 활용할 수 있는 애널리스트 리포트의 핵심은 신뢰할 수 있는 리포트 찾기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라. 여러분, 지난 시간 동안에는 투자 초보자들에게 꼭 필요한 투자 기초 개념을 살펴보고 오늘은 애널리스트 리포트까지 살펴봤는데요. 투자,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니지 않나요? 그렇다고요? 하지만 아직 우리가 알아야 할 투자의 지식은 많이 남아있다는 사실. 그래서 준비한 투자심화집! 투자심화집에서는 기초 개념은 물론 조금 더 level up된 투자 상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투자심화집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투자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기로 약속!